삼분명상 삼분행복 아리송이 인생 보고 듣고 느낄 때에 오직 그것뿐 올곧은 한 생각 천만리로 이어지면 진흙탕 속 온갖 잡초 연꽃으로 피어나리. 그 이름이 삼분명상 영원의 꽃향기라. 삼분명상 삼분행복 영원의 꽃향기라.
오늘도 안녕들 하십니까? 이 겨울바람이 불고 구름이 오락가락하는 이 겨울에 여러분들에게 아침 인사를 드려보면서 몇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는요, 내가 블루마운틴에 있으면서 심심해 놓으니까 조청도 만들고 또 엿도 식혜도 그렇게 만들다가 어제 그저께 이틀 동안 메주를 또 이렇게 쑤어봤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대표가 메주하고 모과인데요. 정말로 메주 덩어리는 이렇게 길쭉하기도 하고 이거는 납작하고 각양각색으로 금강산 12,000봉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보통 모과는 울퉁불퉁해서 못생겼고, 메주도 이 모양이 일정하지 않고 제 멋대로 생기기 때문에 이 메주 덩어리가 못생긴 것을 대표성을 띠게 되었는데, 그래도 옛날이나 지금이나 틀에 넣어서 꼭꼭 밟아서 만들면은 메주 덩어리도 보기가 좋은데요. 나는 대충 이 손으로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모양이 각각 달라서 진짜 메주 덩어리처럼 됐습니다. 이 앞에 지금 보이는 것은 하루 전에 약간 더 곱게 이 나무 주걱으로 찧어서 만들어서 약간 매끈하게 보이고요. 이 뒤쪽에 보이는, 지금 보이는 이것은 약간 덜 찧어서 콩이 많이 보일 정도로 그냥 손으로 짓이겨서 만들다 보니까 진짜 메주 덩어리처럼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콩으로 만든 메주를 또 소금을 더해서 만들어서 간장과 된장을 상시적으로 먹고 있기 때문에 건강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김치와 함께 발효를 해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발효되는 과정에서 곰팡이의 좋은 역할이 우리 건강 증진에 상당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선 된장은요, 이 소금이 물과 함께 어울려서 만들어진 식품이기 때문에 상당히 소화 잘 됩니다. 옛날에 약이 별로 없을 때에 체했을 때 이 간장이나 된장을 따끈한 물에 타서 먹으면은 배도 안 아프고 체했던 게 내려가요. 그만큼 소화에도 좋고 또 항암 억제력이 상당히 강하다고 하는 것이 최근에 밝혀졌고요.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고 혈관계통을 잘 유지하는 데도 상당한 도움이 돼서 여러 가지로 상당히 좋은 식품이 바로 된장이고 그 재료가 이 소금과 함께 콩이 되겠습니다. 콩에는 아주 좋은 양분이 있기 되기 때문에 이 밭에서 나는 콩이라고 불릴 정도로 된장은 우리 몸에 유익한 식품으로서 지금까지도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마 한 포대가 25kg인지 모르겠는데 조금 남겨두고 만든 양이기 때문에 아마 한 20kg 정도가 안 되겠나 싶어요. 이것을 잘 띄워서 한번 이 간장을 뜨지 않고 이 맛있는 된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밖에 내 걸어야 되는데 날씨가 좋지 않아서 우선은 이렇게 실내에 두고 있는데 오늘 오후쯤 이 빛이 들면은 이 밖에 따뜻한 곳에 매달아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만든 메주가 된장이 되고 간장으로 만들어져서 우리들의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싶습니다. 하여튼 잘 띄워서 맛있는 된장이 나오면은 그때 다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콩이 바탕이 돼서 이렇게 삶아서 만들면은 메주가 되고요. 메주와 소금을 물에 합쳐서 버무려 가지고 오래되면은 그 숙성된 것을 된장이라고 하고 또 간장이라고도 하지요. 그러니까 이 하나의 콩이 메주도 되고 된장도 되는 그 이름을 잘 살펴보면은 실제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에 따라서 나와지는 그 어떤 지칭이지 실체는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 중에 늘 말씀하시기를 이름과 모습은 참다운 진리라고는 말할 수가 없다. 그래서 근본을 알려면은 이름에 팔리지 말고 본바탕을 바라보아라. 그러면은 이 드러난 모습이나 이름 때문에 속앓이를 하지 않을 수 있을 것이다. 된장, 간장, 메주의 실지 내용은 바로 콩입니다. 그래서 콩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면은 그 다음으로 나와진 이름과 모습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지혜를 갖게 되면은 시시비비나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속상하는 그런 내용들을 지혜로 바꾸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도 이 메주와 된장에 담겨 있다는 사실을 이해를 하면은 정말로 도랑치고 까재잡는 그런 큰 이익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움으로 시작해서 만족한 것으로 끝나기를 바랍니다. 안녕히들 계십시오.